불임의 원인. 질문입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의 불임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나요? 남성과 여성 모두 아이를 공동으로 창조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내 하위체의 균형을 가져오는 실용적인 조언을 공유해 주시겠습니까? 상승 마스터 성모 마리아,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2022년 미국 웨비나. 불임에는 신체적 원인과 비신체적 원인이 있습니다. 물론 불임을 유발하는 유전적 요인이 있을 수 있고 신체의 화학적 불균형이 있을 수 있으며 불임을 유발하는 신체 질환이 있을 수 있습니다. 더 깊은 수준에서는 불임의 영적인 이유, 즉 심리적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단순히 아이를 갖는 것이 사람들의 신성한 계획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육체적인 아이를 임신하지 못하도록 차단됩니다. 극소수의 경우이지만 어떤 경우에는 사람들이 의식적인 마음으로 아이를 원하지만 잠재의식에 따라 차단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과거의 삶과 해결되지 않은 심리로 돌아가는 불임 사례가 더 많이 있습니다. 같은 영혼, 같은 생명 흐름들로 여러 번 함께 환생한 가족이 있는데 그로부터 성장하지 못하는 가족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세대가 태어날 때 불임이 점점 더 많아져서 사람들이 같은 가족에서 계속 육화할 수 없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이 전생에 아이들을 학대했기 때문에 카르마적으로 아이를 갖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아이를 갖고 싶지 않아서 잠재의식 수준에서 육체와 아이를 임신하는 능력에 영향을 미치는 막힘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영적인 사람이라면 우리의 도구를 사용하여 분리된 자아, 전생에 해결되지 않은 심리를 치유할 수 있으며 어떤 경우에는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경우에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말했듯이 아이를 갖는 것이 여러분의 신성한 계획에 없다면 육체적 다산을 만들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영적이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영적인 해결책에 열려있지 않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고 내가 추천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습니다.